미스터 트롯 삼 분 결승에서 직접 작사 작곡한 신곡으로 우승을 노리며 감동적인 무대로 심사위원들을 눈물짓게 만든 천록담. 전국의 이목이 하나로 모인 그날, 무대 위에서는 단순한 경연 이상의 무언가가 펼쳐졌다. 수많은 경쟁자들이 각자의 매력과 색깔로 관객과 심사위원의 마음을 사로잡으려 애썼지만 이날 무대의 중심에는 오로지 천록담이라는 한 아티스트가 자리하고 있었다. 평소 검증된 인기곡과 안정된 이미지를 선택하는 다른 참가자들과 달리 그는 자신의 음악 인생을 걸고 전혀 새로운 길을 선택했다. 그가 선보인 신곡은 남의 곡이 아닌 오랜 시간 동안 갈고 닦은 자신만의 이야기가 담긴 작품이었으며 이는 그에게 단순한 무대를 넘어 진정한 예술적 고백의 시간이 되었다. 천록담은 이번 결승 무대를 단순한 승부의 장으로만 보지 않았다. 그의 마음속에는 수없이 넘어진 지난 시간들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섰던 자신의 인생이 고스란히 녹아 있었다. 처음 음악가의 길을 걷기 시작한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겪어온 희로애락이 한편의 서사시처럼 그의 노래에 스며들어 있었다. 오랜 시간 밤낮 없이 다듬어온 자작곡은 단순한 음악적 시도가 아니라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한 사람의 인생을 담은 산증거였다. 평소 대중성과 안정감을 우선시하는 무대에서는 자신만의 색깔을 내기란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러나 천록담은 이와는 전혀 다른 결정을 내렸다. 대중들이 익숙하게 받아들이는 멜로디와 이미 정해진 트로트의 틀에서 벗어나 오직 자신만의 언어와 감성을 담은 신곡으로 무대에 섰다. 그가 쏟아붓는 감정은 단순히 심사위원들의 눈시울을 적시는 것에 그치지 않고 무대를 지켜보던 모든 이들의 가슴 깊은 곳까지 스며들어 있었다. 그의 목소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숨결 하나하나에 진심을 담아 관객들에게 한편의 시와 같은 감동을 선사했다. 결승 무대를 준비하면서 천록담은 많은 밤을 지새웠다. 한때는 남들에게 맡기고 싶었던 음악적 부담감을 스스로 감당하며 작사와 작곡, 그리고 편곡까지 모든 과정을 직접 손수 이뤄냈다. 그 과정에서 그는 수없이 좌절의 순간을 맞이하기도 했지만 매번 다시 일어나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만들어갔다. 그에게 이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지금까지 감춰왔던 자신의 진짜 모습을 세상에 드러내는 절호의 기회였다. 무대 위에서 보여준 그의 모습은 그 어느 때보다도 솔직했고 그 진심이 그대로 전해졌다. 무대에 오른 순간 조용하지만 강렬한 전주가 흐르기 시작하며 천록담의 심장이 터질 듯한 떨림과 함께 첫 소절이 울려 퍼졌다. 그의 목소리는 그동안 쌓인 고뇌와 열정을 한껏 담아내었으며 관객들은 마치 한 편의 감동적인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듯한 기분에 빠져들었다.
이때 다른 경쟁자들도 각자의 방식으로 무대를 빛냈지만 천록담이 보여준 그 자작곡은 단순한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 한 인간의 삶 전체가 담긴 예술 그 자체였다. 천록담의 이번 무대는 음악의 경계를 넘나들며 전통 트로트의 현대적 감성과 개인적인 서사를 녹여내어 관객들에게 새로운 감각과 느낌을 선사했다. 그가 직접 쓴 가사는 사랑, 이별, 고난, 그리고 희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었으며 그 어떤 문구보다도 그의 진심이 그대로 느껴졌다. 그의 노래 한 줄 한 줄은 마치 인생의 한 페이지를 넘기듯 청중들에게 한 편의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그 이야기는 듣는 이들의 가슴속 깊은 곳에 잔잔하면서도 뜨거운 울림을 남겼다. 평소 음악 경연에서 볼 수 없었던 독창적인 선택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기도 했지만 동시에 그 선택에 깊은 공감을 이끌어내기도 했다. 천록담은 이 무대를 통해 자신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가로서 세상을 바라보고 있음을 강하게 보여주었다. 그의 도전은 단순히 우승을 향한 경쟁이 아니라 음악을 통해 자신만의 이야기를 전달하고 동시에 같은 길을 걸어온 모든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행위였다. 한편 이번 결승 무대에는 다른 참가자들도 각자의 방식으로 열정을 쏟아붓고 있었다. 오랜 경력과 탄탄한 기교를 자랑하는 이들도 있었고 새로운 도전을 선택한 이들도 있어 무대는 그야말로 다양한 색채로 물들어 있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검증된 인기곡과 전통적 스타일을 고수하는 가운데 천록담의 자작곡은 그 신선함과 도전 정신으로 더욱 돋보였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감정의 깊이와 열정은 단순히 기술적인 측면을 넘어서 한 인간의 삶과 예술에 대한 철학을 담고 있었다. 그의 무대를 지켜본 심사위원들은 평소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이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노래에 담긴 진심 앞에서 눈시울을 붉히지 않을 수 없었다. 한 명 한 명의 심사위원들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가감없이 드러내며 천록담의 용기와 진솔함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전해진다. 그들의 반응은 단순히 한 경연의 결과를 넘어 음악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만들었다. 그들은 단순히 좋은 음색이나 완벽한 기교에 감동받은 것이 아니라 한 인간이 자신의 인생을 걸고 만들어낸 한 편의 예술작품에 감동한 것이었다. 천록담의 이번 선택은 기존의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변화를 예고하는 동시에 앞으로 이 분야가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고민을 불러일으켰다. 오랜 세월 동안 트로트는 정형화된 이미지와 틀에 박힌 형식으로만 소비되어 왔다. 그러나 이번 무대를 통해 우리는 트로트가 단순히 대중적인 오락거리가 아니라 한 인간의 감정과 삶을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는 예술 장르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다. 천록담은 그동안 사회와 음악계에서 자리 잡은 틀을 깨고 진정한 자신만의 목소리로 관객들에게 다가갔다.
자작곡을 무대에 올리는 것은 누구에게나 무거운 도전이다. 그동안 다른 이들이 만들어 놓은 길을 걷는 대신 자신만의 언어로 세상을 노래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천록담은 그 도전 앞에 주저함 없이 나섰고 그 결과 그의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용기를 전하는 메시지가 되었다. 그는 과거의 아픔과 좌절, 그리고 다시 일어서는 과정에서 얻은 소중한 경험들을 노래에 담아내었고 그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왔다. 이번 결승 무대는 단순히 우승을 결정짓는 순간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아티스트가 자신의 인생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그동안의 모든 아픔과 희망을 노래로 승화시키는 과정이었다. 천록담은 무대 위에서 단지 음표와 가사를 선보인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 전체를 예술로 승화시켰다. 그의 무대가 끝난 후 관객들 사이에서는 오랜 시간 동안 잊지 못할 감동과 여운이 남았으며 이는 단순히 한 경연의 결과를 넘어 음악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새로운 질문을 던지게 만들었다. 무대 뒤편에서 천록담은 그동안의 노력과 땀방울, 그리고 수많은 밤을 회상하며 스스로에게 다짐했다. 그에게 이번 무대는 단순한 경연의 승패가 아니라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소중한 기회였기 때문이다. 무대 위에서의 한순간 한순간은 그가 살아온 길의 증거이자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한 희망이었다. 그가 쌓아온 모든 경험과 감정들이 한데 모여 하나의 예술작품으로 완성된 것이다. 천록담의 노래는 대중의 귀를 사로잡을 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었다. 그의 목소리와 감정의 파장은 과거의 아픔과 미래에 대한 희망을 동시에 담고 있었으며 이를 듣는 이들은 그 어느 때보다도 자신들의 이야기를 다시금 되돌아보게 만들었다. 그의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에는 살아온 날들의 아픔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어오른 희망의 불씨가 깃들어 있었다. 한편 이번 결승 무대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다른 참가자들도 각자의 방식으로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뽐내며 열띤 경쟁을 펼쳤다. 오랜 무대 경험과 탄탄한 음악적 기반을 갖춘 이들은 자신들이 그동안 쌓아온 명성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무대를 선보였다. 그들의 무대 역시 열정과 노력이 묻어 있었지만 대체로 그들은 검증된 인기곡과 익숙한 멜로디로 관객들을 편안하게 만들었다. 이와 같은 대세 속에서 천록담의 자작곡은 그 신선함과 도전적인 면모로 단연 돋보였으며 그의 선택은 무대에 대한 새로운 접근법을 제시하는 계기가 되었다. 무대 위에서 펼쳐진 감동의 순간들은 단순히 경연의 결과를 넘어서 음악과 예술이 지닌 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다.
천록담은 한 사람의 목소리와 이야기가 얼마나 깊은 울림을 줄 수 있는지를 몸소 증명해 보였다. 그가 선택한 이 길은 아무리 힘들고 불확실해 보일지라도 결국 자신의 진심을 담은 노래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다. 그의 도전은 음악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켰고 많은 이들이 그의 용기에 박수를 보냈다. 관객들 사이에서는 그의 노래가 단순히 한 경연의 결과물이라기보다는 한 시대를 열어가는 예술적 선언문이라는 평가가 이어졌다. 천록담은 이번 무대를 통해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며 동시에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닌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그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함께 앞으로도 계속될 음악적 여정의 시작임을 예고하고 있었다. 무대가 끝난 후 스태프와 동료들은 그의 진심 어린 무대에 감탄을 금치 못하며 서로를 격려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서 한 사람의 인생과 예술에 대한 열정이 그대로 느껴졌다는 평이 이어졌으며 많은 이들이 그날의 공연을 평생 잊지 못할 추억으로 간직할 것이라고 입을 모았다. 그날의 결승 무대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한 사람의 삶 전체가 하나의 예술로 승화되는 기적의 순간이었다. 천록담은 평소에도 겸손하면서도 자신만의 철학을 가지고 음악에 임해왔다. 그의 음악은 언제나 대중과의 소통을 중시했고 그 과정에서 느낀 감동과 슬픔, 기쁨이 그의 곡 곳곳에 스며들어 있었다. 이번 자작곡 역시 그가 그동안 겪어온 인생의 굴곡과 그 속에서 피어난 새로운 희망이 집약된 결과물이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률을 넘어 한 사람의 영혼 그 자체를 들려주는 듯했고 이를 듣는 이들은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진정한 예술적 감동을 느낄 수 있었다. 이렇듯 천록담의 결승 무대는 단순히 우승이라는 결과에만 의미를 두지 않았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립하며 앞으로 어떠한 길을 걷게 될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그날의 무대는 한편의 서사시와도 같았으며 관객들에게 음악을 통한 감동과 위로, 그리고 앞으로의 가능성을 열어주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다. 또한 이번 무대를 통해 우리는 음악이란 단순히 소리의 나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과 그 안에서 피어나는 수많은 감정의 집합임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다. 천록담이 무대 위에서 선보인 자작곡은 그 어떤 화려한 퍼포먼스보다도 깊은 울림을 남겼으며 그 울림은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잔잔하게 퍼져나가고 있다.
그가 무대에 올랐던 순간부터 마지막 음이 떨어진 순간까지 모든 이들은 한 사람의 진심 어린 고백을 함께 느낄 수 있었고 그 감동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을 것이다. 천록담의 이번 도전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 한 편의 무대를 넘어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 모두에게 큰 용기와 영감을 주었다. 그는 자신의 길을 걸으며 때로는 실패의 아픔도 맛보았지만 결국 자신의 진심을 담은 노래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음을 몸소 보여주었다. 이번 결승 무대는 그에게 단순한 경쟁의 장이 아니라 앞으로의 음악 인생에 대한 새로운 다짐이자 한 사람의 예술적 성장을 상징하는 소중한 순간이었다. 앞으로 천록담이 걸어갈 길은 결코 쉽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가 보여준 이번 도전은 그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의지와 열정이 이미 그 안에 담겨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었다. 그의 노래는 이제 단순히 한 경연의 결과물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 그리고 도전의 메시지를 전해줄 소중한 유산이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이번 무대를 통해 우리는 예술이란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을 담아내는 살아있는 기록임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 천록담은 그날의 무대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자신의 진심을, 그리고 자신의 음악적 철학을 담아내며 우리 모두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선사하였다. 그의 용기 있는 선택과 독창적인 시도는 앞으로도 많은 아티스트들에게 도전의 길을 열어주는 귀감이 될 것이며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닌 새로운 가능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다. 오늘 밤 전국 각지에서 그를 응원하던 사람들의 목소리와 눈빛 속에는 한 사람의 음악이 만들어낸 진심 어린 울림이 그대로 담겨 있었다. 무대 위의 천록담은 단지 우승이라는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경쟁자가 아니라 자신의 인생 전체를 담은 예술가로서 그날의 순간을 영원히 새기고자 하는 열망을 보여주었다. 그의 목소리와 가사가 전하는 메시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잔잔하지만 강렬한 희망의 불씨가 되어 앞으로의 길을 밝혀줄 것이다. 이처럼 천록담의 결승 무대는 한편의 예술작품이자 한 사람의 인생이 담긴 서사시였다. 그의 노래가 전하는 감동과 위로, 그리고 도전의 메시지는 앞으로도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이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길 것이며 그 울림은 세대를 넘어 계속해서 전해질 것이다. 오늘 이 무대에서 그의 선택과 용기는 우리 모두에게 음악이 주는 참된 감동과 그 감동이 만들어내는 또 다른 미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귀중한 시간이 되었다. 천록담은 이번 무대를 통해 단순히 한 경연 프로그램의 승패를 떠나 음악이란 예술이 가진 진정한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그가 선택한 길은 위험할지도 불확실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 길 위에 피어나는 진심 어린 감정과 그 감정을 통해 전해지는 희망은 결코 한순간의 유행이 아니라 영원히 기억될 예술적 유산임을 오늘 우리는 목도하였다. 오늘 밤 무대 위에서 울려 퍼진 그의 자작곡은 단지 하나의 곡이 아니라 그동안 수많은 아픔과 좌절, 그리고 다시 일어섰던 한 사람의 인생이 집약된 결과물이었으며 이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의 순간으로 남을 것이다. 천록담의 목소리는 그 어떤 화려한 퍼포먼스보다도 더 깊은 울림을 전하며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한 사람의 인생과 열정, 그리고 진심이 얼마나 위대한 힘을 지닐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다. 오늘 밤의 결승 무대는 단순히 우승을 위한 경쟁의 장이 아니었다. 그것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경험과 감정, 그리고 예술에 대한 열정을 한데 모아 세상에 내뱉은 하나의 큰 선언이었다. 천록담은 자신의 자작곡을 통해 음악이란 예술이 지닌 무한한 가능성을, 그리고 그 가능성이 주는 위로와 희망을 우리 모두에게 전하고자 하였다. 그의 무대에서 전해진 진심 어린 메시지는 단순히 한순간의 감동에 머무르지 않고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삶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제 남은 것은 그의 앞으로의 행보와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음악적 여정이다. 천록담이 보여준 이번 무대는 한 사람의 예술적 도전이 가져올 변화의 시작이었으며 앞으로의 그의 길이 어떠한 감동과 놀라움으로 가득할지 기대하게 만든다. 그의 목소리와 감성이 만들어낸 그날의 무대는 우리 모두에게 큰 용기와 희망을 선사하였고 앞으로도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잊지 못할 영감을 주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 오늘 밤 전국 곳곳에서 그의 무대를 응원하며 함께 눈물 짓고 웃음을 나눈 관객들의 모습은 한편의 감동적인 서사시와 같았다. 천록담이 자신의 자작곡을 통해 전한 그 한순간의 진심은 앞으로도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언제나 다시금 희망의 불씨가 되어줄 것이다. 그의 결승 무대는 단순히 우승이라는 결과에 머무르지 않고 음악의 진정한 의미와 그 속에 담긴 인간적인 열정을 일깨워준 역사적인 순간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오늘 이 무대에서 천록담은 단지 한 명의 경연 참가자가 아니라 자신의 인생 전체를 예술로 승화시킨 진정한 예술가로서 세상 앞에 당당히 서 있었다. 그의 목소리와 노래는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으며 그 울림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퍼져나가고 있다. 그의 용기 있는 선택과 그 선택에 담긴 진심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원한 감동과 위로를 전할 것이다. 이렇듯 오늘 밤의 결승 무대는 우리 모두에게 음악이 단순한 오락거리를 넘어서 한 사람의 인생과 그 속에 담긴 수많은 감정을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는 예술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만들어 주었다.
천록담이 보여준 그 뜨거운 열정과 진심은 앞으로도 오랜 시간 동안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가슴속에 깊이 자리 잡을 것이며 그 울림은 세대를 넘어 계속해서 전해질 것이다. 마지막으로 천록담의 이번 도전은 우리 모두에게 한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남긴다. 그것은 바로 진정한 예술은 그 어떤 시련과 어려움 앞에서도 자신만의 길을 포기하지 않고 걸어갈 때 꽃피운다는 사실이다. 오늘 밤 그가 보여준 무대 위의 한순간 한순간은 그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과 앞으로 나아갈 미래에 대한 진솔한 고백이었으며 우리는 그 고백 속에서 진정한 위로와 희망, 그리고 용기를 발견할 수 있었다. 그리하여 천록담의 결승 무대는 단순한 경연의 승패를 넘어 음악과 인생에 대한 깊은 성찰과 감동을 선사하는 역사적인 순간으로 남게 되었다. 그의 자작곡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모두의 마음을 울리는 한 편의 시가 될 것이며 그가 보여준 진정성과 열정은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영원한 영감을 주게 될 것이다.